네, 저 이홍희 도의원님. 이번에 그 자유한국당 공천에서 배제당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상당히 좀 억하심정도 있고 안타까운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거에 대해서 좀 소회 좀 부탁드리고, 그리고 이의 신청서 제안하신 거 그거에 대해서 내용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저는 도의원에 출마하기 위해서 지역에 열심히 선거운동을 하고 있었는데 주변 지인으로부터 공천 탈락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도당 홈페이지를 보니까 상대 후보가 단수 후보 추천되었다는 보도자료가 떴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이 참 황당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도당에 올라갔었습니다. 도당에 가서 현장에 있는 그 사무실에 공천 심사위원들을 만나러 갔습니다만은 공천 심사위원들은 아무도 없고 실무자가 있어서 실무자한테 물었더니 본인도 잘 모른다. 그렇게 해서 공천관리위원장이나 부위원장, 사무처장한테 물어도 이 공천 결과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르는 어떤 현상이다. 이런 생각이 들어서 참 제가 왜 공천에 떨어졌는지 또 어떤 원인으로 이 공천이 경선도 없이 이렇게 떨어졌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참 황당하기 짝이 없어서 제가 도당에 이의 신청을 하기로 했습니다.
네. 네.
그 이의 신청 내용은 제가 상대 후보가 내를 공천 주면 안 된다 하는 그런 항의를 하러 도당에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또 거기에 어떤 서류를 제출하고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런데 그 서류 내용이 뭔지 항의 내용이 뭐였는지도 본인한테는 알려주지도 않았었습니다.
네.
그런데 그 내용에는 뭔지 모르지만은 심사에 도당에서 공천을 하기 위해서 여론조사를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여론조사 결과가 발표는 안 됐습니다만은 제가 여론조사 결과 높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천에 탈락된 것은 어떤 연유인지를 아직까지도 어느 누구도 도당 관계자로부터 설명 들은 바가 없습니다.
음, 네, 음,
그래서 그 설명 들은 바가 없어서 제가 이 신청을 하고 또 재심 청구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재심 청구서를 도당에 제출했습니다.
네, 음,
도당에 제출하면서 도당 사무처장이 그 다음 공심위가 열릴 때는 정식 안건으로 채택할 수 있도록 상정을 하겠다는 답변을 듣고 왔습니다.
아, 네,
재심 청구서 내용은 이렇습니다.
네,
이 상기 본인은 지역구의 지인으로부터 변우정 후보의 권유로 경북도당에 이홍희 후보에게 공천을 주면 안 된다는 항의 방문을 하러 간 적이 있고, 내용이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공천관리위원장에게 진정서를 제출하고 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그러한 진정서가 접수되었다면 그 내용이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. 또 두 번째, 경북도의원 공천 신청자 면접 시 심사위원들이 진정서 내용에 관해 물어본 적이 없었습니다. 이러한 진정서가 이번 공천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에 대해 알려주십시오. 또 세 번째, 본인이 여론조사에서 상대 후보보다 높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탈락시킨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십시오. 네 번째, 제가 탈락한 이유가 진정서 내용 때문이었다면 더더욱 본인에게 해명할 기회를 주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평가한 것은 공정하지 못한 심사라 여겨집니다. 따라서 공천 심사 결과에 대해 상세하게 알려주십시오.
음,
또 마지막으로 저는 자유한국당을 탈당한 사실도 없고 해당 행위를 한 적도 없고 잘못을 한 적도 없습니다. 오히려 상대 후보는 전과 기록이 있다고 들었습니다. 평생을 공직에 몸담고 있으면서 징계받은 사실도 없었습니다. 따라서 여론조사 결과나 도덕적으로나 제가 탈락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므로 전략공천은 승복할 수 없으므로 후보 간 정식 경선을 통해 공천이 이루어지도록 재심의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. 이런 내용으로 재심 청구서를 하고 도당에 제출하고 접수하고 왔습니다.
아, 네, 네. 결과는 언제쯤 나올 것 같습니까?
아마 이번 주 내에 공관위 회의가 열리면은 그 안건으로 상정하겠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.
네. 내일은 금요일이고, 뭐 주말 중이라도 이렇게
예, 이번 주에 열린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
그러면 이제 공감위에서 이거를 채택을 안 하고, 뭐 좀 안 좋은 결과가 나왔을 때는 어떻게 또 하실 대처 계획이 있는가요?
저는 공관위에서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는 승복할 수 없다.
음,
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 이유는
네,
제 지역에 있는 유권자들은 저를 지지하는데 이 공관위는 저보다 지지가 더 낮은 사람을 공천을 한 그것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유권자가 심판을 해야 된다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공관위에서 제 재심 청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자유한국당을 탈당해서 무소속으로라도 유권자한테 심판을 받도록 할 그런 계획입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